자, 이제 앞에 보세요. 문제 풀이하기 전에 이게 첫 번째고, 이거 뭐라고 나올까요?
20.
20?
20.
20? 이거 뭐라고 해석해야 돼요?
A.
A라는 변수에 10이라는 값은 여기서 그냥 데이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10.
넣겠다. 요거를 여기다도 적용할 수가 있죠. B라는 변수에다가 20이라는 값을 넣겠다. 그럼 이건요? A라는 변수에 20이라는 값을 넣겠다가 되겠죠. 얘가 왜 B가 아니라 20이에요?
오른쪽에.
는 오른쪽에 있으니까. 다른 말로 하면 는 왼쪽에 있지 않으니까. 여기서의 B는 변수로서의 B가 아니라 값으로서의 B니까 B 안에 뭐 들어있는데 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20이 맞는 거죠. 그럼 결론은 A에다가 20을 넣겠다 한 거랑 똑같으니까 얘는 20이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다랑 왼쪽에 있지 않다랑 다르다는 거 하나 인지하셔야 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시점에는 요 A 안에 들어있는 값이 바뀐 상태 다음에 출력을 한 거니까 20이 맞겠죠. 그렇죠? 얘가 만약에 여기 있다면
10.
이때는 그냥 10 나오겠죠. 왜냐면 이 출력할 시점에는 10이 들어있는 게 맞으니까. 20이 들어간 건 나중이잖아요. 위에서 아래로라는 거 계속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이것도 변수는 데이터 저장 공간이라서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데이터는 딱 한 개만 넣을 수 있어요. 한 개만 넣을 수 있다. 요건 나중에 또 나와요. 변수 안에는 값을 딱 한 개만 넣을 수 있다. 이건 잊어먹으면 안 되는 거고, 복수 개의 데이터를 다루는 방식은 따로 있으니까 그건 좀 나중에. 그러면 그래, 요거 문제 개념은 뭐 아까 했으니까 생략하고, 뒤바꿔 달래요. 어떻게 하면 돼요?
사실 뒤바꿔 달라는 말만 있다 뿐이지 얘는 그냥 10 나오고 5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여기에 B, 여기에 A 하면 잘 나오는데 A는 10, B는 5 잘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더, 여기에 프린트를 추가해도 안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출력이 총 4줄이 되겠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출력은 딱 얘가 원하는 만큼만 해줘야 되는 거고요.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얘는? 원래 문제로 돌아왔어요. 여기에 10 넣고 여기에 5 넣고가 가능하죠. 이거 뭐 한 건데요? A는 10, B는 5 잘 나와요. 여기서 해준 이 두 줄은 뭘 한 건데요? 여기선 뭘 한 거예요? 이 둘의 차이. 여기 1번, 2번이라고 했을 때 1번은 없는 변수를 만든 거잖아요. 변수 선언이 될 거고 2번은요? 그죠? 수정, 수정. 있는 변수를 재활용한 거죠. 있는 변수 안에 들어있는 값을 바꾼다. 요게 가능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 A 안에 들어있는 거, 이 시점에 B 안에 들어있는 값은 최종적으로 얘보다는 얘가 나중에 됐으니까 내려와 보면은 여기서 넣어준 값이 여기 들어있겠죠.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뭐 첫 번째 문제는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맞아요. 두 번째로 넘어가기 전에 또 아셔야 되는 것들. B는 20 이렇게 있어요. print A 더하기 B 했어요. 뭐 나와요? 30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하면 얘는 아까 했어요. 뭐라 그래요? 정수랑 문장이랑 할 수 없어 라고 하죠. 그죠? 얘가 정수고 얘가 문장이잖아요. 맞죠? 쌍따옴표로 감쌌으니까 얘가 문장이잖아요. 요건 하나 알고 있어야 돼요. 파이썬에서 그냥 이렇게 한 줄 한 줄 쓰면은 변수 선언, 변수 선언이 되잖아요. 근데 뭐 자바 이런 데서 만약에 내가 변수 선언을 똑같이 한다. 그러면 자바는 이렇게 해야 돼요. 30 나오죠. 보세요. 제가 얘를 돌려놓고 보면 파이썬에서의 30이라는 결과 변수 선언이고 출력이고, 맞죠? 자바 보세요. 변수 선언이고 출력 있어요. 모양이 다르죠? 그냥 문법이랑 사용법 차이예요, 이건. 대신에 변수 선언에서는 좀 큰 차이가 있어요. 얘는 앞에 뭐 안 붙죠. 그냥 말하면 되죠, 얘는. 변수 이름은 이거야 하면 되는데 자바 같은 데는 이제 이런 게 붙어요. 이 변수는 어떤 형태야 까지 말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건 틀린 거예요. 왜 틀렸겠어요? 이 b라는 변수는 문장을 넣을 변수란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넣은 건 뭐예요? 정수죠. 그러니까 뭐라 하는 거예요, 얘는. 바로 뭐라 하죠, 여기. String, int는 string에 넣을 수 없다. 맞죠? 근데 파이썬 보면은 아, 그래. 이렇게 넣으면 또 뭐라 안 해요. 이러면 제대로 넣은 게 맞으니까. 문장 변수에다가 문장을 넣은 게 된 거니까요. 그리고 심지어 얘는 이렇게 잘 나와요. 1020. 오류나지 않아요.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넣을 수 있되 여기서 뭐라 하죠. 네 번째 줄 여기서 뭐라 하죠. 얘는 안 돼요. 얘가 되려면 이런 게 하나 있어야 되는데 이건 지금 몰라도 돼요. 30 잘 나오죠. 30. 그러니까 사용법이 아예 다른 거예요, 지금. 근데 이 파이썬이라고 해서 뭐 int, string 이런 개념이 없냐? 그건 아니에요. 파이썬은 지금 여기다가 int, string 이렇게 안 썼잖아요. 근데도 얘는 되죠. 그래도 저게 뭔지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키워드예요. 따로 찾아보셔야 돼요. 이렇게 쳐보시면은 뭐 자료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건데 아무거나 보셔도 됩니다. 이런 거. 이렇게 파이썬의 자료형들 어떤 게 있는지 그냥 알고만 있어야 돼요. 알고만. 정수 있고 float 있고 컴플렉스 있고 뭐 이런 건데 너무 어렵다 싶은 거는 지금 그냥 냅두고 정수랑 문장 정도 이런 거 좀 스크랩을 해놓으세요. 이런 거. 아, 그래서 얘도 없는 게 아니라 가려져 있는 거예요. 이런 int, string 이런 단어들이 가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자바보다 배우기가 쉽다 이런 식이 되는 건데 사실 별로 딱히 그런 건 관계 없습니다. 어차피 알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명시적으로 선언만 안 해준다 뿐이지 얘는 당장 뭐라 하잖아요. int, string 어쩌고 가지고 이런 건 써있지도 않은데 그러니까 알고는 있어야 돼요. 정적 언어와 동적 언어의 차이도 이것도 한번 찾아보세요. 자바는 정적이고 파이썬은 동적이다 까지만 아시고 그냥 이거 한번 정독해 보시면 돼요. 정적 언어와 동적 언어. 그래서 아무튼 이런 이슈가 있고 외우진 마세요. 지금 외우진 말고 자료형은 외우세요. 아까 했던 파이썬 자료형 있잖아요. 그런 거 이미지 보면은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표로 정리된 거 이런 거 이런 건 외우세요. 특히 이만큼은 초반에 외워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세 가지 int, float, string. 아무튼 두 번째로 넘어가서 <clears throat> 자, 아까랑 똑같아요. A는 10, B는 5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실행하면 뭐 나와요?
50.
5, 10 나오겠죠. 왜냐면 5, 10 들어있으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A는 10, B는 5 이렇게 해결을 했었잖아요, 방금은. 맞죠? 근데 조건이 숫자 쓰지 말래요. 사칙연산 쓰지 말래요. 그럼 얘는 틀린 게 되는 거예요. 숫자를 썼으니까. 그럼 이제 여기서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여기까지는 써 있었을 거예요. 근데 얘를 쳐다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해결을 할 수 있는 단서가 나오질 않아요. 이걸 내 머릿속에서 굴려서 해결을 하겠다? 그럼 여기 안 앉아 있어도 돼요. 이게 지금 문제가 쉬워서 망정이지 만약에 좀 더 어려운 문제가 내 눈앞에 있는데 내 머릿속에서만 굴려서 뭔가를 하겠다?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럼. 그러니까 손가락이 계속 움직이고 있어야 돼요, 얘는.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해보셨어야 되는데 이런 거 해보셨을 거예요. A에다가 10 넣고 B에다가 5 넣고 이런 결과 뭐 나와요?
두 개 10, 10, 10.
똑같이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5,
5, 5 나왔죠. 왜? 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A에다가 10 넣고 B에다가 5 넣고 5랑 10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된단 말이에요. 자, 이유는 보세요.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요? A라는 변수에다가 10이라는 값을 넣겠다라고 읽어야 되죠. 얘는요?
1학년, 3학년, 2학년.
B라는 변수에다가 이렇게 읽으면 되는데 얘는 뭔데요? A에 들어있는 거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A엔 뭐 들어있어요 지금?
1, 10.
10 들어있죠. 왜 10이에요? 뭐 들어있었는데?
A는 A, B.
이 녀석이 실행되기 바로 전 줄에서 뭐가 어떻게 됐어요? 바로 전 줄에서 A에 10이 들어가 있잖아요.
A.
그럼 여기서 쓰는 A는 10이겠죠. 10이 들어가 있는 시점에 A를 불러다가 쓴 거니까 그 다음 줄에서 바로 쓴 거잖아요. 여기 있는 5를 여기서 쓴 게 아니라 여기 있는 10을 여기서 쓴 거잖아요. 얘는 10이 맞죠. 그러니까 중간에 값이 한번 훼손된 거잖아요. 이거는 이 값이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값, 여기 있는 A가 이렇게 들어온 게 되는 거니까 이게 맞는 거니까 이 시점에서 A 안에 들어있는 건 10이 맞잖아요. 그러면은 반대로 하면 얘는 뭐가 돼요? 5가 될 거고 얘는요? 5죠. 이거 5라고 읽어야 되잖아요. 왜냐면 바로 전줄에서 B 안에 들어있는 값이 5로 바뀌었으니까. 그러면 10, 15, 5가 나오는 이유가 설명이 되는 거죠, 이때. 그래서 지금 하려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보세요. 어떤 A라는 공간이 있고 B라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 얘가 A이고 얘가 B예요. 여기에 뭐 이런 거 있고 여기에 이렇게 생긴 게 있대요. 둘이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값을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보세요. 제가 A에 들어있는 거를 B에다가 넣어줬어요. B에 들어있는 거를 A에다가 넣어줬어요. 모양 어땠어요? 똑같아졌죠? B에 들어있는 거를 A에다가 넣어줬어요. A에 들어있는 거를 B에다가 넣어줬어요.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A에 있는 거를 버리고 B에 있는 거를 옮겼어요. 그럼 이거 주워 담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필요한 건 공간 한 개 더. C라는 공간, C라는 변수겠죠. 그래서 C는 A가 써 있었던 거예요. 보세요. 어떻게 할 거냐면 C에다가 A의 원본을 이렇게 백업을 시켜놔요. 그리고 B에 들어있는 거를 A에다가 옮겨놔요. 그럼 B에는 뭐 넣으면 돼요? C에 들어있는 거 이렇게 넣어주면 되잖아요. 그럼 이 A, B만 봤을 때는 어때요? 바뀌어 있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B에 들어있는 거를 여기다 이렇게 백업을 시켜놓는 거예요. 그리고 A에 있는 걸 B에다 옮겨놓고 A엔 뭐 넣어요? C에 들어있는 거에 넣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둘이 또 바뀌어 있을 거니까 뭐가 됐든 뭐가 됐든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자, C는 A 했어요. 그럼 이땐 뭐예요? C에는 뭐 들어있어요? C에는 5 들어있죠. 그죠? 그러면 자, B에다가 A 이렇게 넣었어요. 그럼 이건 뭘 한 거예요? B에다가 다시 C 먼저 하죠. C에다가 A가 원래 갖고 있는 값을 넣어놨어요. 맞죠? B에다가는 뭐 넣었어요? A 이렇게 넣었죠. 그럼 어때요? A에다가 넣어줄 뭔가가 있어요, 없어요? A에다가도 뭔가를 이렇게 넣어줘야 될 거잖아요. 어떤 거 넣어줘요? 딱히 답이 없죠, 지금은. 그러니까 변수 하나가 늘어도 잘못 넣으면 안 된다. B에다가는 다시 지금 이 상태죠, 이 상태. 이 상태. C에다가 A가 원래 갖고 있는 값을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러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할까요?
A에 B를
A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뭘 하는 건데요? B가 원래 갖고 있는 값을 A에 이렇게 넣어준 거죠.
네.
그럼 B에는 뭐 넣으면 돼요?
C.
B에는 C 넣어주면 된다 하면 모양은 바뀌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죠? 요게 A에다가 A 더하기 A 뭐 이런 거, B에다가 B 나누기 2 이런 거 못해서, 왜냐면 사칙연산 이런 거 쓰면 안 되는 거니까 곱하기 2를 하던 뭐 마이너스 5를 하던, 그럼 사칙연산이랑 숫자 다 같이 쓰는 게 될 거니까 이런 게 안 돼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 10이랑 5랑 잘 나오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어? 요거 한 거예요, 요거. A랑 B랑 얘네끼리만 있어서는 바꿀 수 없어서 이렇게만 있으면 서로 뒤바꿔 봤자 덮어쓰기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가 더 필요했다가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좀 더 심화는 이런 거죠. ABC 안에 값이 이렇게 들어있을 때 이렇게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또 한번 고민해 보세요, 이건. 또는 변수의 개수를 늘려서 A, B, C, D가 있다면 이렇게 밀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거. 얘네끼리 이렇게 바꾸려면은 뭐가 더 필요하지? 요거는 그림 그려가면서 해보면 그나마 좀 쉬울 거예요. 지금 제가 그림판에 했던 것처럼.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얘는 value swap이라고 하는데 좀 어려운 버전도 있어요. 뭐 비트 연산 뭐 이런 거 하면서 어렵게 하는 방식도 있는데 지금은 여기까지만 아셔도 돼요.